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파크루 게임에 들어왔는데 하다 보니 재밌어지더라고요. 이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로블록스에서 파크루라고 검색하면 나옵니다. 오늘은 이거 알려줄까 하는데요. 일단 걷기 알죠? 이렇게 방향전환 키는 이렇게 있고요. W를 계속 누르면 달립니다. 그 다음 Shift를 달리면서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슬라이딩 이런 걸 하고요. 음, 아, <laughs> 이런 것도 들어가요. 그 다음 낙법이 있습니다. 낙법 어떻게 하냐에 다른데 잠시만요. <laughs> 이렇게 하면 데미지를 입고, 아, 피 이거 채우는 것도 힘드네요. 꽤 오래 걸려. 피 채우는 게, 피 채우는 게 꽤 오래 걸려요. <laughs> 꽤는 아니지만 아무튼 오래 걸립니다. 다음 올바른 낙법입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하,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떨어질 때 동시에 Shift를 눌러주면 됩니다. Shift. 간단하죠? 여기서 이렇게. 그럼 요 초보 튜토리얼 있거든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그냥 여긴 점프 그냥 쪄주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좀 처음 하는 분들은 좀 어려, 어려, 어려울 텐데 이렇게 가면 됩니다. 어떻게 했냐면요. 자, 점프를 이렇게 이렇게요. 약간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쪄주면 됩니다. 속도가 안 나서 떨어진 거예요. 이것 보세요. 그 다음 여긴 아까 알려준 Shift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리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분들은 이, 이 있잖아요. 이거, 이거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아, <laughs> 어떻게 월킥을 사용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 선? 이 선에 맞춰서 이 벽을 타면 됩니다. 이렇게. 약간 아래로 내려가도 돼요. 약간은 괜찮은데 많이는 안 돼요. 자, 이 파란 선 따라가면 됩니다. 여기 없잖아요? 그냥 이렇게. 근데 이걸 못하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는 아, 이따가 알려줄 거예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여기는 저도 알려주기 좀 그래서, 오, 잠깐만. 여, 여기, 여기 이렇게 안 잘 나가는 분들은 이렇게 벽 타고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다음 여기서 이렇게. 여기는 이 파란색 부분, 요거 빨간색 요거, 음, 이러, 여기에 떨어지면 되고요. 여기 멀잖아요. 그냥 점프는 절대 안 됩니다. Q 누르고 이렇게 Q, Q 누르고 이렇게 점프 뛰시면 됩니다. 여긴 짚라인인데 짚라인 어디 갔냐? <laughs> 자, 여기까지고요. 벽 타고 이렇게 Shift 누르면 안전하게 착지. 그 다음 요, 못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힘으로 못 올라가요. 어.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아, 데미지 입었네? <laughs> 그 다음 이건 있잖아요. 어, 어, 잠깐만. 여기에서 어. 그 다음 여기 있잖아요. 요거, 요 빨간 부분에, 빨간 부분에 떨어지면 안 죽습니다. 그 다음 여기 떨어질 때 이 컨트롤 누르고 빨리 떨어져요. 빨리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빨리 떨어져요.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여기 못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렇게 벽에 대고 이렇게 꺾어서, 꺾어서 요거 마우스 가운데에 있는 이 좀 튀어나온 동그란 거 있잖아요? 그거랑, 그거랑 S랑 Shift를 같이 누르면서 계속 점프를 뛰, 스페이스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게 월킥이라는 건데 잘은 모르겠어요. 이렇게요. 일반 점프보다 훨씬 높게 합니다. 일반 점프는 이 정도. 못 올라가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이게 좀 연습을 해야 잘 돼요. 연습을 좀 해, 해주, 해주고 해, 해보시면 잘 됩니다. 좀, 좀, 예, 연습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요.
어, 근데 이거 마우스에 있는 요거 동그라미 톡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그, 그걸 누르지 말고 돌려요. 돌려. 어느 쪽으로 돌리진 상관없는데 그냥 이렇게 돌리면 풀리니까 앞으로 돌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파크루가 됩니다. 아, 잠깐만. 이렇게 하면 높은 데도 쉽게 올라갈 수 있죠. 그 다음 여기 이십 렙, 이십 렙 요거 튜토리얼인데 저 이거 진짜 어려워서 못하겠어요. 이거 월킥으로서 안 돼. 이거 봤는데 이게 뭐야. 너무 어렵잖아. 아, 어려워. 아, 이거 올라가 뻔했네. 아, 안 돼. 너무 어렵다고요, 이게. 이걸 누가 해. 아, 이거 보세요. 아. 어. 잘 보면 여기 약간 튀어요. 근데 전 안 하겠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자, 그 다음 기술 하나 더. 이렇게 떨어질 때 점프를 쪄주시면 다시 올라옵니다. 이렇게 점프를 쪄주시면 다시 올라와요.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요. 어, 잠깐만. 어, 이렇게요. 그럼 있잖아요. 어. 어, 잠깐만. 그럼 이거 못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이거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 인칭 하지 말고 삼 인칭으로 이렇게 벽을 타면서 계속 올라가 주면 더 점프는 더 낮게 하지만 아무튼 높게는 할 수 있습니다. 이, 이런 것도 꿀팁이에요. <laughs> 이런 것도 기억해 주세요. 아, 여기서 안 되구나. 어? 자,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갈 수 있고요. 이, 이거 있잖아요. 이건 점프 뛰면 이렇게 높게 올라갑니다. 높게요. 하지만 데미지 입어요. 이렇게 막 뛰어다녀 봅시다. 제가 알려준 기술로요. 뭐야, 이 아저씨. 이거 뭡니까? <laughs> 어, 뭐야? 목표 정할게요. 나는 음, 저기까지만 가보자. 여기까지만 가볼게요. 어, 이거 된다! 된다! 간다! 간다! 아! 코앞인데 저게. 여길로 오, 됐다. 와우. 저, 저기까지가 얼마 안 남았네. 여기로 가면 안 되는데. 그렇지. 월킥으로 올라와 주고요. 이거 이름 아닌가? 어디였지? 저기. 어, 이 친구 따라갑시다. 저긴 목표 아니야. 그 다음 사다리 꿀팁. 여기에서 올라가다가 점프 한 번 더 뛰, 더 뛰어주면 이렇게 빨리 올라갑니다. 확, 이렇게 확. 이렇게 올라가고요. 슝. 짰지, 짰지, 짰지. 어! 짰지. 오. 이 친구 뭐지? 뭐야, 설마 월홉한 거야? 야? 한번 여기에서 어, 점프 높게 쪘다 그래도. 오, 이십오 렙. 나이스 좋고요. 아! 좋네. 그래, 높게 점프. 아! 뭐야? 음료수 자판기? 이, 이, 이거 무슨, 어, 한자인가? 얍. 아. 아, 이거 갈 수 있으려나? 간다? 아, 못 가, 못 가. 어? 왔다! 왔는데? 어, 어묵었어. 저기 다시 갈래. 다시 가자. 누구래서, 아. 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아! 뭐야, 사요나라 하네. 나도 할래. 자, 사요나라 한번 하고 마치겠습니다. 사요나라 들어가자. <laughs> 친구야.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하면, 아, 아, 아. 왜 살았어? 왜 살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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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의 신인가? 아, 아, 아니, 이건 아니잖아. 사요나라.
뭐야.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요. 한 번만 더 가자. 슝, 악, 슝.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야야야야. 그리고 요 X 있잖아요. X 누르면 이렇게 불빛 나옵니다. 불빛. 이렇게. 그 다음 K, J 키 있잖아요. J 누르면 이렇게 햇빛 가리는 건가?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면 친, 이렇게 가면 돼, 친구야. 아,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돼야 해요. 이렇게 되면 더 잘 됩니다. 뭐야, 점프 왜 안 돼? 이거 보세요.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돼요. 절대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안 됩니다. 아까 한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아까 배운 걸로요. 어, 잠깐만. 슈, 딱 맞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 올라와주면 됩니다. 월 홉 하는 것 같은데 구십, 이렇게 꺾어주세요. 몸을 최대한 벽에 붙여요. 여기서 몸을 최대한 붙이고 이렇게 해주세요. 몸을 최대한 벽에 붙여야, 붙이고, 아, 붙이고, 붙이고, 아, 이산, 이산 월 킥 해보자. 아, 오, 됐다. <laughs> 됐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도전하던 거 다시 한번 해보자. 이번엔 꼭 깨준다. 아, 까비. 오, 왔다. 아, 십 원 보여줘. 아니, <laughs> 이걸 어떻게 하냐고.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아까보다 훨씬 높아. 네 칸이야, 설, 네 칸이야. 아깐 세 칸이었는데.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어? 잠깐만, 그럼 안녕. 아!